코레일 자회사 노동자들이 무임승차로 지금 100여 명 이상이 지금 수사를 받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근거가 복지후생 운영규정, 여기서 보면은 코레일 직원 가족에 대해서 승차증, 할인증을 발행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
근데 자회사 직원들도 코레일과 똑같은 철도 현장에서 똑같은 일 하거든요. 역에서 표 팔고 선로에서 선로 관리하고, 이게 말하자면 통근버스와 똑같은 거예요. 출퇴근에 쓰는 거니까. 그럼 통근버스가 똑같은 현장에서 똑같이 일하는데 코레일 직원들은 통근버스 타고 자회사는 못 타고, 이건 명백한 차별 아닙니까? 더더군다나 못하는 것도 억울한데 자회사에 대해서는 수사를 받아야 돼요. 이게 도대체 말이 됩니까? 저는 이거를 공사 내규에 자회사 노동자도 포함해서 차별 없이 출퇴근 철도 이용이 가능하도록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다음에 저는 국토부가 이해가 안 가요. 이런 게 고발이 들어오면은 이 차별을 시정하도록 철도공사에 이야기를 해야지 이걸 수사에 넘겨버려요? 이해가 안 되거든요. 저는 이거 철회해야 된다고 봅니다.
일단은 그 자회사 직원들이 철도를 이용해서 출퇴근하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차별성이 있다는 지적에 대해서 제가 받아들이고요. 다만 이제 철도공사 직원들은 계속해서 뭐 본인의 이용이나 가족의 이용, 그다음에 이 여러 가지 이용 혜택들에 대한 또 비난을 또 계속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혜택을 계속 줄여와서 또 계속 이 부분에 대한 여러 가지 비판이나 이런 게 있을 수 있는 줄여가는 중이라서 이 부분에 대한 부담이 계속 안고 있는 상황에서 자회사까지 늘리는 건 부담이 있으니 제 판단은 어쨌든 이 통근 이 전철 우리 기차 이용보다는 다른 쪽의 방안을 좀 추진하는 게 좋겠다 이런 말씀입니다.
예, 그 수사 의뢰한 부분은 국토부 감사실에서 한 부분이고요. 철도국에서 한 사항은 아닙니다.
이게 도대체 저는 말이 안 된다고 보거든요. 이런 발상이. 이거는 전 반드시 시정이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적은 임금 받고 자회사에서 근무하는 것도 어려운데 이렇게 차별받으면 안 되죠. 뭐 재정 상태 이야기 가지고 핑계댈 게 아니라 철도공사에서 이거는 동등한 대우를 하도록 복지후생 규정을 바꾸도록 위원회에서 의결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것도 여러 위원님들께서도 아마 동의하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도 국감감사 보고서 채택할 때에 의견을 다 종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그 코레일과 자회사 임금 격차 관련해서 자료를 요청을 했는데 이게 2018년 노사정 합의에서 철도공사 대비 자회사 직원의 임금 수준을 80% 수준으로 단계적으로 개선하기로 합의가 이루어진 바가 있어요. 근데 지금 철도공사가 저한테 제출한 자료 보면 대체로 80% 수준인데 이게 좀 꼼수죠. 다시 제출해 주세요. 뭐냐면 코레일 네트워크 사례를 보면은 우선 근속연수를 6 내지 8년 노동자를 기준으로 삼았어요. 근데 문제는 이 노동자들이 5년 후 10년 후에 임금 수준이 80%가 유지될 거냐. 지금 10년, 15년 되는 근속 연수를 갖고 있는 노동자일수록 아마 임금 수준이 떨어질 겁니다. 두 번째는 자회사와 철도공사 근로시간이 동일하지 않아요. 제가 파악해본 바로는 자회사가 초과 노동을 한 달에 한 3일 정도 더 합니다. 그러니까 시간당 급여를 계산해야 임금 수준을 제대로 비교할 수 있거든요. 이 두 가지를 고려해서 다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